완전 정글이에요, 정글. 아무도 안 왔었네. 뭐야? 바닷가 근처로 왔는데, 어우, 간신히 찾았네요. 보이지도 않아요. 간신히 찾았습니다. 아무튼. 아니, 야, 물이 없어요, 물이. 야, 물이 없네. Oh my God. 물이 없어요. 예. 예, 어떻게 된 게? 왜 물이, 물이 없어? 아이고, 황당하네요. 물이 없어요, 물이. 천상이 또랑에서, 또랑에서 해야 된다는 얘긴데? 야, 물도 너무 적게 남아있다. 예, 물이 없네. 황당하네. 뻘뻘이 깊은가? 오, 깊다. 물이 없어. 이런 낭패를 봤나. 예, 물이 없어요. 물이 없어. 아니, 물이 하나도 없네. 예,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이 개구멍이냐. 물이 없어. 예, 물이 없어. 봤더니 물이 없어요. 물이 이게 다네. 이게 다야. 예. 오야, 깊다, 깊어. 뭐 이렇게 깊은데. 참 황당하네. 황당합니다, 황당해.
어, 여기 있다. 야, 둠벙이 있는데 여기를 어디로 가야 되지? 둠벙이 두 개가 있는데 저쪽 안쪽을 어디로 들어가야 돼? 오래전에 수문이 좀 막힌 것 같은데 발길이 하나도 닿지 않은 곳인데 저쪽 그 논 쪽은 아, 저게 많네요. 떼짱이 많아서 지금 이쪽 바닷가 제방 방향으로 들어왔는데 얼마나 게 있을지는 의문이 가네요. 들어 있을라나 없을라나 모르겠어요. 이 바닷길이 오래전에 좀 막힌 것 같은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아, 낚싯대 여섯 대 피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한 다섯 대만 어떻게 간신히 펴봐야겠어요. 다섯 대만. 다섯 대만 한번 펴보겠습니다. 어우, 땀나네요. 이 바닷가 이 수문 기수지역이 있는데 기수지역에는 수문이 오래전에 닫혔는지 물이 하나도 없네요. 이 와보니까 지금 둠벙이 지금 두 개가 있어요. 저 우측 남아있는데 뒤편 이렇게 둠벙이 남아있는데 아마 오래전에 들어온 게 있다면 큰 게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낚싯대를 편성을 했고요. 자, 이제 미끼 껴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완전 정글이에요, 정글. 아무도 안 왔었네. 발길이 없어요, 발길이. 야, 저 구멍치기 한번 넣어봤으면 좋겠는데. 한번 한 대 껴서 한번 넣어봐야겠어요. 흙탕물이 좀 났어요. 개구멍 같으면 저렇게 흙탕물이 안 날 텐데.
야, 여기는 <clears throat> 안면도 바닷가 근처 제방 옆에 둠벙이, 아담한 둠벙이 두 개가 있는데 기수지역 쪽은 물이 하나도 없고, 이제 야, 이게 좀 난감해서 낚시할 만한 곳이 없어서 주변을 한 바퀴 둘러봤더니 얘네 두 개 쌍둥이 둠벙. 붕어냐 뭐냐? 뭐야? 야, 이 뭐지? 지렁이만 계속 빼놓네, 이 새끼가. 뭐야? 예.
붕어가 나왔네요. 붕어. <laughs> 붕어가 있네요. <laughs> 야, 이 기수지역인데 기수지역 둠벙에 붕어 있어요. 뭐가 계속 건드나 했더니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붕어. <laughs> 이쁘네요. 아이고, 달도 밝고 입질도 없네요. 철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지금 뭐 거의 아홉 시가 다 됐는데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아이고, 먼 길 걸어왔네요. 완전 뭐 늪지 늪지. 예. 실은 여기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데가 물이 있으면 아우 진짜 좋은 곳인데 물이 없어요. 너무 그 정글처럼 되어 있으니까 아우 좀 등골이 등골이 조금 오싹했어요. 그래도 뭐 입질이라도 있었으면 계속. 오늘 안면권 바닷가 근처 기수지역 수로에 왔는데 수로에 물이 없어서 좀 당황스러웠었는데, 그래도 주변에 둠벙이 두 개가 있어서 지금 한 아홉 시까지 낚시를 해봤는데요. 붕어 한 수 외에는 에, 입질을 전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오늘도 어, 좀 아쉽지만 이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시아프로티비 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입질이 없어요, 없어. 에이구. 아, 이, 이 시간 정도면 딱 좋지 뭐.